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길드전 팔라누스 덱으로 연습을 할 때는 이 똑같은 덱을 잘 이겨지던데, 과연 흐름이 이제 체급으로 계속 버티다가 팔라누스가 두 번째 스킬 돌아오면은 적을 다 죽이는 형태가 되더라고요. 팔라누스 세팅은 암살자, 루디는 소랄에 일반적인 막기 약간 올린 거, 플라트는 막기 확률, 날.
시민 여러분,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?
근데 이거 플라튼 회복이 왜 안 되지? 처음 때릴 때 회복이 다 빠져버린 건가, 패시브가? 알 수가 없네. 아, 벌써 풀렸어? 곤란하네.
좀 더 제게 어울리는 선물은 없나요?
좀만 더 버티면 된다. 뭐야, 시간이 거의 없네? 아이구야. 스킬 우리가 한번 더 쓸 수 있다. 엄마야. 힐, 힐. 어이구, 어이구, 쫄아라. <laughs> 아따, 진짜. 루디가 트롤해서 약간 쫄았네. 자, 두 번째 판은 빙결의 드루드 덱이네요. 여기는 라니아 탱템 입혀서 처음에 이제 쉴드로 막아내고 딜 한번 막아내면은 50이나 앨리스로 약확 타켓이 박혀서 점사만 안 맞으면 50이랑 앨리스는 무한으로 맞아도 아마 버틸 거라 가지고 처음에 점사를 피하기 위해서 이 쉴드 반지 껴주고, 그 다음 앨리스는 짬템 껴주고, 그리고 50은 왜 수문장일까? 즉사 반지. 수문장 끼고 안전하게 하자. 아, 뭔 수문장이야? 오. <laughs> 아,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아. 쟤들한테 맞아서 어떻게 죽어? 추적자 끼고 딜하자.
이것 봐. 오, 아, 약학이 없어서. <laughs> 약학이 없어서 라니아를 안 치네. 자, 여기서 힐 비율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라니아만 맞지 마라. 왜 아무도 안 얼어? 아, 한 명 얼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앨리스가 계속 맞아주는 게 가장 좋죠. 하지 마라. 바꾸지 마라. 아따, 적도 튼튼하네. 오공 좀 쳐줘, 오공. 오공을 쳐, 친구들아. 한번 중날 뺐고. 안 돼. 아니구나. 여기. 체력 약간 달아있으니까. 40초. <laughs> 라니아 좋은데? 10초. 아, 근데 체력 차 많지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1차고? 1차고? 나쁘지 않아. 괜찮았어.
우리 가게 오면
라니아 캐리했는데? 자, 처음에 두 번 이기고 세 번은 내리졌습니다. 그리고 방어 볼까? 방어는 뭐 잘 맞고 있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